칠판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 어, 아이 일삼구사에서 유에스비, 유에스비, 에, 유에스비 다섯 번째죠. 유선 네트워킹 기술에서 유선 네트워크 기술에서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유에스비. 아까 적어 드렸습니다. Universal Serial, Universal Serial Bus라고 해서 어, 어떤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 그 유에스비는 십이 메가비피에스, 십이 메가비피에스 지원의 유에스비 일 점 공과 뭐 여러 가지 그 이 점 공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출시되어 있는 대부분의 유에스비 제품들은 일 점 일 규격에 제작돼서 맞춰진 것인데요. 아, 여러분들 그냥, 그냥 쉽게, 어, 십이 메가비피에스 여기다 쓸까요? 아, 여기다, 여기다 쓸까요? 십이, 십이 메가비피에스, 십이 메가비피에스 지원의 유에스비, 유에스비 브이 일 점 공 버전이에요. 그 다음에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 유에스비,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공 버전. 이렇게 현재 출시되고 있는 대부분의 유에스비 제품들은 일 점 일 규격에 맞춰져 있어요. 이 부분이. 그래서 대-, 제작된 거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그 무선 홈 네트워킹 기술 중에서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디브이아이, Digital Visual, Digital Visual Interface. 아까 적어드렸어요. 이렇게만 Digital Visual Interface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요거가 딸려줄 수 있는 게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라고 얘기하는 것인데, 이것은 뭐 High Definition, High Definition Multimedia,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똑같습니다. 요거. 그래서 에이치디엠아이로 이제 안정적인 전송 효율을 보이면서 고정밀도의 컨텐츠가 어, 가능한, 요건 이제 보통 용도가 고정밀도, 고정밀도 컨텐츠, 컨텐츠 정보, 아, 송, 어, 뭐라고 얘기해도 보내는 거, 전송, 콘텐츠 전송. 고정밀도 콘텐츠 전송이 이제 가능하게 되죠. 그래서 피씨의 모니터를 비롯해서 최근에 많은 그 에이치디티비 모델들의 디브이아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보시면 피씨에 또는 그 high density 티비 있어요. High density 티비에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디브이아이가. 그래서 여러분들 티비나 컴퓨터를 사실 때 디브이아이가 설치되어 있는지도 여러분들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나중에 이런 고정밀도 콘텐츠를 전송받을 때 필요한 내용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기 별로 많지 않으니까 그냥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선 홈 네트워킹을 했는데요. 유선 홈 네트워킹을 했는데 잠깐만요. 그 다음에 어, 무선, 무선 홈 네트워킹에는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아까 어, 말씀드렸나요? 무선 홈 네트워킹에는 이제 아이 팔공이, 아이이이 팔공이, 이게 잘 안 지워져요. 팔공이. 자, 홈 네트워킹 첫 번째 아이이이 팔공이. 그리고요, 두 번째, 두 번째는 홈 알에프라고 있습니다. 홈 알에프. 요거는 home radio frequency예요. Home radio frequency. 여러분들 그냥 적진 않겠어요. 여러분들 그 교재, 요거 교재를 한번 제가 올려놓으니까 거기 한번 보시면 home radio frequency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 <clears throat> 잘 아시는 여러분 블루투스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유더블유, 유더블유비, Ultra Wideband예요. 유더블유비. 이것도 안 적을게요. Ultra Wideband, Wideband. 자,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던 아이이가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요거는 자, 아이이이 요 기술은 케이블 배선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동 시에도 기반 랜에 접속 가능한 통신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요. 랜 구성이 신속하고 망 구조 변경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무선 홈 네트워킹 기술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할게요. 이거 첫 번째, 뭐가 필요 없어요? 배선이 필요 없습니다. 무선이니까요. 그죠? 배선 불요. 불필요, 배선이 필요 없다라고 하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갖고 다닐 때도 랜 기능, 그러니까 그 기반에 랜에 접속 가능이 가능해요. 이동 시. 랜에 접속 가능한 통신 형태로서 랜 구성이 신속합니다. 랜 구성이 신속해요. 빨라집니다. 망 구조 변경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음, 무선 홈 네트워크 기술로 이 두 가지. 최근 들어서 빠른 속도와 대량의 제품 출하, 출하로 가격 면에서의 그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요. <clears throat> 빠른 속도, 고속이고요. 그 다음에 대량, 대량으로 지금 제품 대량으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이 팔공이 점 십일 엑스, 팔공이 점 십일 엑스 이 버전은, 어, 상당히 이제 앞으로 더 추세가 많아질 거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홈 알에프라고 하는데, 홈 알에프는 Home Radio Frequency라고 그랬었죠. 그죠? Home Radio Frequency. 이거는 적외선이 아닌 그 뭐예요? Radio frequency 방식을 사용해서 가정 내 네트워크 구축을 타겟으로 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한 일에서 일 메가비피에스의 다소 느린 속도와 접속 기기에 따라서 속도가 감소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신규격에서 십 메가비피에스급의 전송 속도를 향상할 계획인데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뭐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아, home radio frequency는 단점이 있어요. 여러, 여러 개가 접속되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다수 접속, 복수 접속이라고 그러죠. 복수 접속 시 속도가 느려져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그 네트워크 구축을 타겟으로는 삼고 있지만 그 느린 속도가 일에서 일 메가비피에스예요. <clears throat> 속도가 일에서 이 메가비피에스예요.
그래서 지금 신규격에서는 요거를 이제 <clears throat> 요거를 어, 향상하는 것이 십 메가 비피에스를 좀 향상해서 그 전송 속도를 향상할 계획으로 기술 개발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 이거 갔을까요? 블루투스. 아, 블루투스는 현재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블루투스 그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의 대표 주자 중에 하나죠. 왜? <clears throat> 어떤 그 무, 유선이 아닌 무선으로 해서 어, 어떤 데이터를 전송받거나 음악이나 영상을 전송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재는 십 미터 보통 거리가 십 미터 이내의 기기들 사이에서 최대 일 메가비피에스를 하고 있어요. 현재는. 지금 여기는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현재 일 메가, 이 십 미터입니다. 사십 미터가 십 미터 거리에서 일 메가비피에스 이 속도를 가지고 전송 속도를 보이고 있는데 십 메가비피에스 버전이 개발 중입니다. 현재 여기에 아까 지금 여기 요, 요, 요런 식으로 요것도 십 메가비피에스를 현재 개발 중이고요. 유선에서 유에스비 기능을 대체하거나 또는, 어, 어, 모바일 제품에서 새로운 응용이 이, 가능이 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고가인 모듈 가격, 예, 여기에 들어가는 모듈 가격이 광범위한 실용화에 걸릴 또 걸릴 그 장애물로 이제 요소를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handset이나 헤드셋 분야에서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데 현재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스피커를 통해서 하는 것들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는, 어, 요-, 이렇게 하고 돼 있지만 요거보다 지금 더 향상을 위해서 뭐 향상이 돼서 쓰여지는 분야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곳에 사용되기 위해서 좀 향상 쪽에 있습니다. 블루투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라서 이 정도로 하고요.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이천이 년도 이월 그 유더블유비라고 하는데요. 유더블유비는 ultra, ultra wide, wideband라고 아까 설명드렸고요. 이천이 년도에 이월 달에 에프씨씨에서 상용 기술로 허용되었습니다. 이게 몰래.
유더블유비는 이천이 년도에 이미 에, 상용화 됐어요. 어디에서? 더블유씨씨에서. <clears throat> 아, 에프씨씨에서요. 이 더블유더블유 에프씨씨에서. 근데 이천삼 년도 이후에는 가정에서의 무선, 어, 동, 어, 동화상 전송으로서 백 메가비피에스급으로 개발이 됐고요. 또 이제 우리가 가까운 장래에 네트워킹 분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기대하기는 아주 빠른 시간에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장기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그 벤더들이 표준화 적용 노력에 따라서 에이브이 기기 이런 여러 가지 것에 에, 네트워킹 기술에 이제 영향을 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송용으로 백 메가비피에스가 개발이 됐습니다. 개발이 돼서, 어, 지금 우리가 홈 네트워킹 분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더블유비가. 뭐 에이브이, 에이브이 기기들에 대한 그 네트워킹에 대해서, 어, 유더블유비는 충분히 향상돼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clears throat> 유더블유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다시, 어, 칠판을 지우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